훈련병 휴대폰 사용 징계먹인 조교썰.
본인은 육군 훈련소 조교 출신임. 내가 군생활 할 때의 훈련병들은 휴대폰을 사용했었고 쓰고 남은 연습용 수류탄 통에 자물쇠를 달아 휴대폰함을 만들어 썼었음. 근데 훈련병들도 사람인지라 휴대폰이 너무 하고 싶을 경우에 공기계를 내고 투폰을 썼었음. 나는 훈련병들의 휴대폰 사용을 되게 잘 잡았는데 이 방법이 엄청 유용했음. 훈련병들도 20대 초중반의 남성이라 아이폰을 쓰는 사람이 많았고 나 역시 아이폰임. 아이폰은 AirDrop이라는 기능이 있는데 이게 근처에 있는 아이폰을 자동 매칭시켜서 파일이나 사진을 전송시키는 개념임. 우리는 당직 때 휴대폰을 주기 때문에 당직을 서는 날이면 밤 11시 새벽 1시쯤에 AirDrop을 켜고 생활관 복도를 돌아다님. 이때 한 명씩 꼭 AirDrop이 잡혀있는 애들이 있더라. 근데 훈련병들도 사람이기 때문에 인권이라는 게 있어서 짐을 함부로 뒤지거나 하진 못했음. 그래서 어떤 방법을 썼냐면 그 근처 생활관 두 개 휴대폰함 키를 들고 와서 확인함. 보통 공기계는 오래 쓰거나 안 쓰는 경우가 많아서 오래 쓴 핸드폰이나 갤럭시인데 아이폰 충전기를 넣어놓은 경우가 많았음. 그런 휴대폰을 내가 켜보려 하면 켜지지 않거나 켜도 유심이 없다고 뜸. 그럼 검거 완료임. 이렇게 잡은 훈련병만 8개 기수 중 10명이 넘었고 그 10명은 모두 징계를 받았음.